사랑하는 6만 1천여 국민 여러분, 그리고 공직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태안군의회 부의장 전재옥입니다. 열린 의정, 국민이 행복한 태안군의회 슬로건 아래 오직 국민을 위한 의정활동을 펼치시는 신경철 의장님과 동료 의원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더 잘 사는 새 태안 건설을 위해 불철주야 노력하시는 가세로 군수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의 노고에도 고마운 인사를 전합니다. 계묘년 새해 가정의 건강과 행복이 함께하시며 원하시는 모든 일이 이루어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 의원은 새해 들어 난방비 폭탄과 물가 상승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국민들의 고통을 외면할 수 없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번 겨울 유독 어느 때보다 혹독한 추위가 기승을 부리며 우리 국민들이 혹독한 겨울을 보내고 세계적으로는 거듭되는 금리 인상, 유가 폭등 등 세계적 경기 침체로 물가는 물론이고 공공요금마저 천정부지로 치솟아 민생은 나날이 어려운 한 해를 보내고 있습니다. 통계청의 12월 소비자 물가 동향에 따르면 지난달 도시가스 요금은 1년 전에 비해 36.2%, 지역 난방비는 34%, 전기요금은 18.6% 올랐다고 합니다. 이에 정부는 급하게 에너지 바우처 지원 금액을 2배 확대했으며 충청남도는 취약계층 가구에 최대 10만 원, 우리 군도 선제적으로 취약계층의 10만 원의 난방비를 태안사랑 상품권으로 지원하였습니다. 희망이 가득해야 할 새해를 맞아 공공요금은 물론이고 인건비, 식료품, 유류비 등 각종 실물 경제는 전례를 찾아보기 어려울 만큼 급속도로 상승하였고 이는 연쇄적으로 우리 지역 경제를 더욱 얼어붙게 만들고 있습니다. 서둘러 지원책을 마련했으나 이번 난방비 폭등과 서민 물가 상승 앞에 국민들이 체감은 턱없이 부족한 지원 대책입니다. 앞으로 중산층과 서민 등 계층을 가리지 않고 더 큰 어려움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전월에 사용한 난방비가 당월에 부과되는 현 난방비 부과 시스템에 따라 난방비 지원은 오는 4월분까지 난방비를 지원 범위를 설정하고 추진해야만 합니다. 이제는 취약계층에 집중되는 한시적 지원책 또한 개선돼야 합니다. 정부와 충청남도, 심지어 우리 태안군의 지원책도 대상자는 기초생활보장수급자와 차상위 계층에만 집중되어 있습니다.
앞다투어 많은 지자체가 빠르게 지원자 범위를 중산층 및 서민 또는 전 주민으로 확대하고 관련 지원책을 시행하는 이유는 오늘의 난방비 폭등으로 인한 주민의 어려움이 일종의 사회재난과도 같은 어려움이라는 것을 직시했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은 선제적 대응만이 국민들의 부담과 어려움을 해소할 수 있기에 우리도 대응 방안을 모색해야 할 때입니다. 집행부에 간곡히 건의드립니다. 민생을 위한 결단으로 타 지자체 사례와 소요 예산을 분석하여 정부와 충청남도 그리고 태안군의 난방비 지원 대책에서 제외된 국민들의 고민과 걱정을 덜어줄 것을 당부드립니다. 국민이 먼저 도움의 손길을 뻗기 전에 의회와 행정이 먼저 국민들의 어려움을 알고 손 내미는 것이 저는 의회와 행정의 존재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빠른 시일 내에 검토 결과와 향후 대책을 의회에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동료 의원님들께 요청드립니다. 올해는 오직 국민만 바라보며 국민만 생각하는 의회가 되길 바랍니다. 작년 추운 날씨 가운데 국민들은 9대 의회를 바라보며 몸보다는 마음이 더욱 추운 지난 한 해였는지도 모릅니다. 의원별로 정당이 다를 수도 있고 생각이 다를 수도 있지만 한 가지 목표는 국민만 바라보며 맡겨진 의무를 다하는 것입니다. 태안군의 지속적인 발전을 위해 집행부에 대한 견제도 중요하지만 소통과 협치가 더욱 절실한 때입니다. 의견이 다를 경우 서리를 맞대고 머리를 맞대고 치열하게 토론하고 태안 발전을 위해서 함께 대안을 모색하는 의회가 되길 바랍니다. 태안군의회 우리 7명의 의원님조차 화합하지 못한다면 우리가 의원으로서 어찌 국민들께 화합과 배려를 외칠 수 있겠습니까? 저부터 먼저 겸손하게 국민만 바라보는 대화와 타협의 정치, 포용과 상생의 정치를 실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계묘년 새해 첫 회기 첫날인 오늘부터 우리 태안군의회의 변화된 모습을 국민께 보여드리고 국민이 행복한 태안을 만드는데 우리 의원님들께서 함께 힘을 모아주시기를 바라며 국민이 몸과 마음이 따뜻해지는 그날까지 태안군 집행부와 함께 협력하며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